박현경 선수의 일 번 홀 두 번째 샷. 박현경 선수는 산악 코스를 굉장히 좋아한다 얘기를 했는데요.
오, 네. 아, 지금 박현경 선수 최근에 샷이 물이 오를 대로 올라
박현경. 오, 첫 홀 버디 좋습니다.
와, 네. <laughs> 와, 일 번 홀 버디가 잘 나오지 않는 홀인데요.
와, 그렇죠. 이어서 박현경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박현경 선수는 전홀에서 보기를 기록하고 지금 이분파가 됐습니다. 네. 가장 멀리 왔네요. 필요하죠.
그럼요.
이제 박현경 선수의 두 번째 샷. 박현경은 팔 번 아이언 공략합니다.
어, good shot.
어, 네.
음, 확실히 뭐 라이도 왼발 오르막 라이였고요. 또 앞바람도 조금 있었기 때문에 어, 런이 발생하지 않았어요. 아주 좋은 샷이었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세 선수 모두 지나가겠습니다. 자, 이분파가 된 박현경 다시 언더파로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.
네, 핀 앞쪽에 공이 멈춰 있기 때문에 어, 오르막에 아주 좋은 위치예요. 아, 네.
어허, 좋습니다. 나이스 버디. 바로 바운스백에 성공합니다.